돼지고기 이 킬로그램에 소고기 오백 그램을 하루 만에 다 먹은 썰 들려줄까?
또 형수님 무용담인가요?
어떻게 알았지? 시작! 먼저 돼지 등심에 있는 근막들을 제거한 다음 망치와 포크로 두들겨줘. 이제 고기를 젓가락에 대파와 함께 꽂은 다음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줘. 마지막으로 밀가루, 계란, 빵가루를 순서대로 묻혀준 다음 식용유와 돼지기름을 섞은 기름에 노릇노릇하게 튀겨주면 네기카츠 끝!
님들아, 이거 젓가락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이번에는 전동다지기에 아까 손질하고 남은 돼지근막과 고기를 넣고 소고기, 양파, 맛소금, 후추, 파슬리와 함께 다져줄 거야.
혹시나 근막들 버리는 거 아닌가 걱정했잖아요.
먹을 것도 부족한데 버릴 고기가 어딨니? 그리고 동그랗게 만든 다음 똑같이 밀, 게, 빵 묻히고 백칠십 도 기름에서 노릇노릇하게 튀겨주면 멘치카츠까지 끝!
네기카츠에서 네기는 일본말인데 대파라고 말하면 안 되나요?
카츠도 일본말인데 이것도 바꿔보시지.
대파 빵고기 튀김.
그건 북한말이잖아.
아!
뚝딱.